안녕하세요. 피오네르입니다. 이번 역은 부산 김해경전철 봉황역으로 찾아왔습니다. 봉황역에 도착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층으로 내려갔습니다. 이 층으로 내려와서 오른쪽에 있는 화장실로 가봤습니다. 장애인 화장실은 남녀 공용으로 한 개가 있었는데 수동문으로 되어 있었고 핸드레일 등이 갖춰져 있었습니다. 화장실을 나와서 개찰구로 향했습니다. 개찰구를 나오면 왼쪽에는 매표 발급기가 있었고 오른쪽은 출구 방향으로 이어졌습니다. 출구로 나와서 오른쪽 김해 여객터미널과 신세계백화점이 있는 일 번 출구 방향으로 향했습니다. 일 번 출구 방향으로 이어진 길을 따라가다 보면 밖으로 내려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었습니다. 계속 직진하면 신세계백화점 이 층으로 이어진답니다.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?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남기실 말씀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 하루는 여기서 이만!